반말이 처음이거든. 그래서 <laughs> 화잘먹 템이야.
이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돼 안돼. 여름 메이크업에 딱. 아, 나 왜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laughs> 나 진정이 너무 필요해. 나 지금 얼굴이 너무 빨개졌어. 자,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자, 얘들아. 페스티벌 메이크업을 할 거잖아. 근데 페스티벌 메이크업은 화려한 포인트도 중요하지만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유지할 수 있는 탄탄한 베이스가 가장 가장 중요하거든. 그래서 우선 열을 좀 내려주고 진정을 해줘야 베이스가 잘 먹어. 나는 여름에 그 패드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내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너네들한테 추천하는 거야. 뭐냐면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패드는 메디힐이긴 하잖아. 우리 꼬마아가씨 도련님들이 쓰면 너무 좋겠다 해서 소개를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미 1등이더라고. 이미 각종 1등을 휩쓸었더라고. 내가 보는 눈이 있더라고. 일단 이 마데카소사이드가 어떤 거냐면 우리 병풀 추출물 알잖아. 그 병풀에서 유래한 건데 메디힐 패드만의 마데카소사이드는 뭐가 특별하냐? 병풀을 두 번 추출해가지고 함량이 2배 높여지고 피부에 구석구석 깊고 빠르게 진정 케어가 가능한 메디힐만의 마데카소사이드 패드거든. 이 에센스가 여기 들어있잖아. 근데 너무 촉촉해버리면 여름에 쓰기 좀 부담스러워. 끈적이니까. 근데 유분감은 좀 적고 수분감 위주로 채워주니까 여름철에 우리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쓰기에 너무너무너무 좋더라고. 이 파우치가 10매짜리로 이렇게 나온 게 있거든? 요걸 챙겨왔어. 여기 안에 10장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내가 2장을 붙여볼게. 나는 피부가 예민하다고 했잖아. 거즈가 너무 까끌거리거나 하면 난 피부가 자극이 많이 받아. 엄청 화장솜도 중요하고 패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요거는 비건 인증 거즈고 부드러워. 그래서 자극이 없고 이게 빅 사이즈인데다가 여기가 라운드가 져 있어가지고 피부에 잘 붙여지고 아주 아주 좋아. 사실 나는 기초를 발라놓고 우리 열이 볼에 제일 많잖아. 그리고 여기가 제일 많이 뜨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붙여놓고 난 다음에 흡수시켜주고 하는 편이야. 그래서 이렇게 회토하기 너무너무 좋지. 붙이고 한 5분, 10분 붙여주면 되는 거거든. 잘 알고 있지? 근데 만약에 나는 오늘 더 시원하고 싶다, 더 차갑게 쓰고 싶다, 한여름엔 그럴 수 있잖아. 그럴 때는 아이스 롤러 같은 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 위에다가 해주면 아주 아주 시원해진다고. 나 이제 5분 정도 걸리니까 잠깐만 기다려, 얘들아.
7분 지났거든? 짜잔! 잠깐만. 헉, 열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 이게 싹 진정된 것 같고, 우리 양볼에 붙인 거 이렇게 두 작을 겹쳐가지고 이렇게 한번 결 정리를 해주면 아주 시원하고 열감이 조금씩 떨어지는 게 느껴져. 그 다음에 크림으로 한번 덮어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해줘 볼게. 이제 이렇게 시원하게 촉촉하게 진정이 잘 된 상태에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듀이트리의 어반쉐이드 블루 톤업 선이야. 이게 블루빛이거든. 오늘 메이크업을 요정요정스러운 포인트를 넣을 거여서 베이스가 좀 화사해야 돼. 그래서 이런 선크림을 사용해서 발라줄게. 이렇게 블루 톤업이어서 엄청 다르지? 이 블루 색깔이 약간 피부를 투명하게 보이게 해주거든? 근데 전체적으로 유분감이 많다면 얼굴 전체 베이스를 수분 프라이머 같은 거 발라줘도 괜찮아. 요거는 밤 타입의 프라이머인데 요거 진짜 콩알만큼만 쓸 거야. 콩알만큼만 써서, 이게 여름에는 모공이 살짝 더 늘어지잖아. 그런 게 신경 쓰이는 부분에만 조금 발라줄게. 이렇게 프라이머 바를 때는 손에 힘을 빼고 진짜 막 브러쉬로 슥 스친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발라주면 돼. 큰 모공들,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들만 좀 정리를 해주면 진짜 완벽한 여름 베이스 할 수 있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바르기 전에 픽서를 먼저 써주거든. 그 다음에 파데는 내가 오늘 요 땡이도를 쓸 건데, 이거는 더 얇은데 더 실키하고 무게감이 조금 더 적어. 이게 어쨌든 베이스가 무거워지면 더 잘 끼거나 녹을 수 있는 거거든. 양은 최소화하고 잘 피팅되는 게 특히 여름 메이크업이랑 이런 페스티벌 메이크업에서 중요해. 그래서 쿠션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하루 종일 놀 때는, 야외에서 놀 때는 쓰지 말고 파데를 추천할게. 톤이 깨끗하되 무겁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 이 얼굴 외곽은 굳이 많이 할 필요가 없어. 땀 흘리면서 놀 거잖아. 그럼 여기가 쭈르륵 이제 자국이 나올 수 있거든? 이 픽서가 약간 코팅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베이스를 하기 전에 코팅을 해놓으면 프라이머를 전체적으로 얇게 바른 것처럼의 효과를 낼 수 있어. 메이크업을 다 하고 픽서 뿌리지 말고 꼭 베이스 단계에서 한번 써주면 좋아.
그다음에 리퀴드 컨실러 아무거나 이제 얼굴 중앙을 좀 밝혀줘. 이제 여기는 되게 얇게 해놓고 중요하게 커버하거나 밝히고 싶은 데는 컨실러를 써주는 거지. 이제 곧 10년 되니까 그때부터는 아예 말 놓을까? 딱 10년 되는 날 이 정도면 말 놔도 되지 않냐라고 하고는 바로 놔버릴게. 아니야. <laughs> 왔다 갔다 해. 다른 분들은 반말로도 진짜 잘하고 귀엽게 하시던데 나는 그냥 거만하지 못한 공손한 거만이일까? 그 다음에 스틱 쉐딩을 써볼게. 근데 이것도 익숙해졌지? 그냥 깎고 싶은데 바르면 돼. 1, 2. 펴주는 건 좀 땅땅한 스펀지로 써주면 더 쉽거든? 이렇게 다 하고 한 번 더 뿌려줄게. 요거는 가벼운 픽서라서 괜찮아. 이렇게 해서 말려주고 불필요한 그런 유분만 좀 잡아서 파우더로 고정해주면 베이스는 끝이야. 라벤더 컬러의 파우더를 써줄 거야. 이제 퍼프들이, 세모 퍼프들이 나오잖아. 끝이 뾰족한. 그러면 툭툭 두드리는 게 아니라 꼭 눌러서 지나가주면 이제 파우더도 점점 가벼워지고 이렇게 하는 게 쉬울 것 같더라고. 그 다음에 좀 디테일한 쉐딩을 넣어보자. 이제 화려한 포인트들을 넣을 때 이런 이목구비가 조금 밋밋하게 잡혀있으면 아쉽거든. 디테일한 쉐딩들이 좀 잡혀져 있으면 더 좋고, 오늘은 홀라인을 좀 먼저 살짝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밝고 반짝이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여기가 음영감이 안 잡혀 있잖아. 그러면 눈이 엄청 부어 보이고 되게 눈이 작아 보일 수 있어. 그래서 이 작업을 먼저 해줘야 돼. 입술이 원래 메이크업 하듯이 하면 눈이 너무 강조되니까 입술이 상대적으로 많이 작아 보일 수 있거든. 오늘은 위아래로 좀 도톰하게 해줘 볼게. 이거는 그림자니까 살짝만 잡아놓고 그 립 라이너를 쓰면 되니까 여름 메이크업이랑 이런 페스티벌 메이크업은 전 단계를 어떻게 해주느냐! 이게 중요하거든. 아웃로지를 써서 이거 완전 꿀템인 게 또 뭔지 알아? 이 눈 뒤쪽에 우리 음영도 잡고 싶고 또 이게 약간 붉은색이잖아. 그래서 나는 요렇게도 쓰거든? 그리고 어떤 레이디가 이 방법을 알고 있더라고. 아주 똑똑이들이야. 사랑해. 자, 그리고 눈썹 먼저 그려볼 건데 눈썹도 전처리가 중요하잖아. 파우더를 좀 꼼꼼하게 발라줘. 이거 하나 하고 안 하고가 엄청 크다. 나는 지금 머리가 밝잖아. 그래서 밝은 색을 써줄 건데 어두운 머리 컬러라고 하더라도 이런 페스티벌 메이크업에 아이 메이크업을 강조하거나 뭐 이렇게 강조하는 걸 할 때는 여기를 조금 밝게 하는 게 좋아. 여기를 막 찰랄라 했는데 여기에서 갑자기 진한 게 빡 오거든. 그러면 좀 강해 보일 수 있어. <laughs> 그래서 눈썹을 좀 밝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내 머리 컬러에 맞는 파우더를 먼저 발라줄 거야. 도톰한 눈썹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이제 뭐 아이 메이크업을 너무 강조하는 그런 메이크업보다는 이제 컬러를 좀 써서 블러쉬나 요런 데 포인트를 준다거나 립을 강조하면 더 조화로울 수 있거든. 눈이 크고 눈썹이 짙은 친구들은 일부러 연하게 하려고 했다가 이제 눈썹이 텁텁해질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주는 게 좋아. 그다음에 펜슬로 그냥 빈 데만 채워주면 돼. 꼭 요즘에는 완벽하게 그리지 않아도 괜찮거든? 내가 밖에 나갈 때 보면 다 너무 잘하더라고. 그리고 다 어렸을 때부터 봤대. 중학생 때 봤다라는 친구들도 많고 고등학교 때 봤다는 친구들도 있고 대학교 때부터 봤다 이렇게 얘기한 친구들이 다 장성해가지고 한 자리씩 하고 있더라고. 내가 진짜 너무 뿌듯해. 뭔가 브로우 카라 쓸 건데 양이 너무 많아지면 텁텁할 수 있으니까 한번 손등에 덜어놓고 스크류 브러쉬로 써주면 더 예쁘게 할 수 있어. 처음에 완벽히 안 발라진 것 같으면 멈춰서 말렸다가 다시 해주면 발색이 잘 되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많이 바르려고 하지 말고 일단 한 톤을 발라놓고 다시 바르면 발색이 더 잘 돼. 자, 이제 눈 화장을 해볼 거야. 이 프라이머를 쌍꺼풀 라인에 진짜 살짝만 깔아주고 뭔가 blurry해졌지. 유분을 막아주자고. 일단 여기에 있는 이 컬러를 써줄게. 브러쉬에 잘 먹여서 아까 우리 홀 라인 만들어 놓은 데 있잖아. 한 번 더 잡아주고 이 실버를 눈두덩이 할 거기 때문에 거기랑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나 보일 수 있게 하는 방법이야. 그다음에 같은 색으로 언더도 발라줘. 그 다음에 눈두덩이에 컨실러를 발라줄 거야. 리퀴드보다는 딱딱한 컨실러를 써주는 게 좋아. 그리고 이게 꼭 완벽하게 cut crease를 나눌 필요는 없고 눈두덩이를 컨실러로 밝혀준다의 느낌만 있으면 돼. 그림을 그릴 때 종이 컬러가 밝아야지 발색이 예쁘게 딱 그 색으로 되잖아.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컨실러를 활용해주고 다른 색을 써주면 좋을 것 같아. 좀 색을 차곡차곡 쌓을 건데 일단은 여기 있는 블루빛을 이 중앙 위주로 먼저 발라줘. 너무 앞뒤로 안 가고 중앙 위주로 해준 다음에 약간 펄감 있는 이 섀도우를 이렇게 한번 덮어줘. 이따가 글리터랑 막 발라줄 거니까 처음부터 반짝하게 하려고 안 해도 되고 우린 밑색을 지금 깔아주는 거야. 반대쪽도 중앙 위주로 발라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 핑크색 블러쉬를 눈 앞머리에 홀 라인 잡은 부분 있지? 거기를 이렇게 넣어줘. 그럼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나거든. 마음 같아서는 오색의 컬러로 하고 싶지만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살짝살짝 블루와 핑크, 퍼플 요런 조화를 섞어서 해볼게. 화이트 큐브를 사용해서 요 앞머리 부분 이렇게 앞을 시원하게 잡아주고 그다음에 콧대도 코끝을 이렇게 밝혀줘. 이런 컬러 있는 메이크업을 할 때는 네 얼굴빛이 되게 중요해. 이런 화이티한 느낌을 중간중간에 잡아줘야 이 컬러들이 텁텁해 보이지 않고 이 대비를 통해서 빛을 발하는 거거든. 퍼플 펄감을 사용해서 이렇게 화이트가 깔려 있으니까 완전 퍼플은 아니고 진짜 화이트 퍼플이 되거든. 이렇게 신비로운 느낌을 줘볼게.
약간 요정 느낌 나려면 꼬리가 너무 두꺼우면 안 되거든? 얇고 날려줘야 돼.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주고 여기에서 갈색 섀도우로 고정해주면서 이게 너무 진하지 않게 잡아줄 거야. 내가 원래 쓰는 색깔은 요런 색인데 요정 느낌은 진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조금 밝은 갈색으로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서 그림 부분을 좀 덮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픽싱해줘. 사람이 요정되기 참 힘들다. 내가 오늘 가운데가 되게 긴 속눈썹을 가져와 봤거든? 요거 오늘 어울릴지 한번 대볼게. 오, 좋은 것 같아. 요거 메이크업 포에버 펜슬이거든? 이거 606 컬러인데 이 언더 앞머리에 점막 쪽에 살짝 발라. 그다음에 내가 언더 속눈썹을 또 가지고 왔거든? 요렇게 생겼어. 이 중앙에서 뒤쪽 위주로 약간 언더 속눈썹을 내리듯이 해서 눈을 뒤로 확장시켜주는 느낌을 내줄 거야. 살짝 올려서 속눈썹 위에 올려준다 생각하고 살짝 멈춰. 그래야지 언더 속눈썹이 이렇게 눌리지 않고 이렇게 되거든? 가운데는 좀 더 강조해줄게. 이 위에 속눈썹도 여기 가운데가 길잖아. 가운데에 내 속눈썹 위에 얹어준다고 생각하고 붙이기. 가운데는 겹쳐서 강조해주기. 그 다음에 위에 속눈썹은 마스카라를 좀 해주면 좋은데 이 뿌리부터 바르면 눈을 깜빡이면서 조금 번질 수 있으니까 이 안쪽보다는 끝을 강조해서 이 속눈썹을 예쁘게 붙였다는 느낌만 내줄게. 이렇게 깨끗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로 한 올 한 올 이렇게 문지르지 말고 끝부분이 강조되게 바르는 거니까 볼륨보다는 지금 길이랑 컬러감이거든. 그 다음에 블러셔 발라볼 건데 아까 내가 요 컬러 발랐잖아. 요거를 바르고 또 스페셜하게 보일 수 있는 팁을 같이 녹여볼게. 중앙 윗부분을 그리고 코도 턱끝도 살짝 발라주고 이제 눈에도 반짝한 느낌을 넣어보자. 우리 이 섀도우의 경계 부분 있지? 여기랑 여기에 딱 그 경계 부분에 발라주면 눈이 더 반짝반짝해 보여. 언더 속눈썹 같은 데에도 이렇게 살짝씩 묻혀줘. 그다음에 이번에는 그 파츠 메이크업을 되게 여러 가지로 보여줬었거든. 뭐 콧대 하는 것도 있고 이마에 하는 것도 있고 눈 밑에 하는 것도 진짜 많이 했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다른 영상으로 그 포인트만 봐도 되는데 오늘은 약간 이렇게 반짝이는 주근깨 느낌으로 여러 군데 붙여보려고 해. 중심을 하나 붙이고 옆으로 퍼지게 해볼 건데, 자, 이렇게 파츠를 이 중간에 별을 중심으로 조금 더 큰 파츠를 먼저 붙여놓고 자잘자잘한 걸 그 사이사이에 넣어주면 되거든. 어려우면 지금 캡처해. 그래서 똑같은 위치에 붙이면 제일 쉽지. 놓을 때 뭔가 지워지거나 방해가 되면 안 되잖아. 좀 blurry하게 쫙 밀착되는 그런 립을 먼저 깔아주는 게 좋아. 우리가 입술 외곽을 잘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 안으로만 칠하면 돼. 원하는 농도를 바르는 방법에 따라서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 거지. 약간 스머징 해주는 게 오늘 룩에 더 몽환적이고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걸 좀 펴주고. 얘들아, 조금 뭔가 아쉬운 것 같거든. 그래서 속눈썹을 좀 길이가 있는 거를 뒤에 하나만 더 붙여볼게. 뭔가 더 차락한 느낌이 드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 얘들아, 그치?
음,
고마워. 오늘부터 진짜로 말 놓을까?
아니.
<laughs> 이제 안정감이 드는구나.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했고, 자, 페스티벌 완전히 단단히 준비하고 갈 수 있겠지? 이렇게 기초를 잘 다져놓으니까 베이스가 너무너무 잘 먹잖아. 이 페스티벌 가기 전에 꼭 영상 보고 참고해서 이렇게 예쁜 포인트들 넣어주고, 그리고 내가 아까 썼던 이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가 올영 기획 세트로 6월에 나와. 본품이 100매, 리필이 또 100매, 이 휴대용이 10매, 총 210매를 쓸 수 있어. 그러니까 펑펑 쓸 수 있다는 거지. 베이스 수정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급 진정 필요하다 그럴 때 이렇게 간편하게 휴대용이 들어있으니까 휴대용 10매짜리를 이렇게 가방에다가 삐용 삐용 이렇게 챙겨 다니면 아주 아주 든든하다고. 그리고 내가 메디힐이랑 같이 이벤트를 또 준비했어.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고 아래 더보기란에 써놨으니까 꼭 참여하기를 바래. 6월에 올영세일 때 요거 쟁여가지고 여름 내내 시원 촉촉 진정 케어 하기로 해. 오늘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해주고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이 댓글 댓글 me 오늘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안녕.